Hello everyone. Welcome to Sound English. 안녕하세요. 서초동비밀과외 Sound English 유혜경입니다. 오늘 배우실 내용 함께 보시죠. 네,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 영화 아무리 많이 들어도 여러분 프래그넌트 이런 발음은 들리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오랫동안 영화를 봐도 원어민 발음에 듣기가 안 되는 거는 바로 이렇게 한글로 표기된 프래그넌트 틀린 콩글리쉬 발음 때문인데요. 그다음에 실제 이 단어의 발음을 원어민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영상 속에 진짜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보시죠.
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
네, 잘 들리셨나요? 문장 보시면 I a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네, I am pregnant. 무슨 소리죠? 저는 임신을 했어요. 하지만 I don't know. 저는 알 수가 없어요. How to do this. 어떻게 이걸 해야 될지, 제 자신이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방법을 몰라요. 그런 의미예요. 보시는 것처럼 pregnant 외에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없죠. 하지만 이 단어들의 소리를 10년, 20년 원어민의 발음이 들리지 않는 이유는 이 영어 단어에 보이지 않는 음절을 한글로 쉽게 이렇게 표기해서 잘못된 콩글리쉬 발음을 배웠기 왔기 때문인데요. 자, 한글로 표기해서 읽어보면 I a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이렇게 19개의 음절로 발음을 하면 여러분이 평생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도 안 들릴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한 번만에 쉽게 원어민 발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hearing의 비밀은 영어 단어에 보이지 않는 일음절의 법칙을 아셔야 되는데요. 자, 일음절의 법칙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음, 모음 하나에 음절 하나가 되기 때문에 이 모음을 중심으로 보이지 않는 음절을 사각형으로 표기해서 진짜 원어민의 발음 소리 한번 보실게요. 보시면 I am, 우리가 보통 pregnant 이렇게 5개의 음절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2개의 사각형에 2개의 모음, 2개의 음절이죠. Pregnant. 자, 그 다음에 이 음절 이상의 이 강세 부분을 좀 강하게 해서 뒤에는 약하게 pregnant 해서 강약으로 되면 쉽게 정확한 발음이 눈으로 보이시면서 이젠 귀로 쉽게 들리실 거예요.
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. 마찬가지로 this도 우리가 보통 this 하지만 이 모음 하나죠. 사각형 하나의 일음절 this 일음절로 하셔야 되고요. 여기 보면 myself 사음절이죠. Myself. 하지만 하나, 둘, 두 개의 음절에 뒤에 강세 부분이 있기 때문에 myself 뒤에를 조금만 강하게 늘리시면 쉽게 정확하게 영어 발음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실제 이 단어에 보이지 않는 음절을 봤을 때, 자, I am pregnant 8음절이었지만 사실 반밖에 안 되는 4개의 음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원어민 발음이 빠르게 들린 거지만 빠른 게 아니라 음절이 적은 거예요. 두 번째 문장은 19개 하지만 10개밖에 안 되죠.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원어민의 발음이 빠르게 들렸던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영어 단어에 보이지 않는 음절과 강세를 사각형으로 표기해서 한글처럼 쉽게 일음절씩 여러분이 음절의 발음을 눈으로 보고 제 발음을 들으시면 쉽게 한 번만에 원어민 발음이 들리실 거예요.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음절의 모음을 천천히 연음하면서 발음해 드릴게요. I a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네, 이제 다시 한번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면 정확하게 다 들리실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서초동 비밀과외 유혜경이었고요. 오늘 배우신 내용 원어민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.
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 I'm pregnant, but I don't know how to do this by myself.